미국 정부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외계인을 알고 있었다? 이건 음모론이 아닙니다. 미국 의회에서 벌어진 실제 청문회입니다.
그러시 씨, 당신은 미국 정부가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외계 존재를 알고 있었다고 증언하셨죠?
네, 의원님. 회수된 비행체와 비인간 생명체에 대한 프로그램이 존재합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의 접근이 허용되지 않았지만 내부 고발자들과 직접 인터뷰했습니다.
그 생명체는 외계인입니까?
비인간 기원이라고 분명히 들었습니다. 사람처럼 생각하고 움직였다고 합니다.
이 정보를 은폐해온 정부 조직은 어디입니까?
정보기관 일부와 군사산업 복합체입니다. 이들은 의회의 감시를 피해 수십 년간 독자적으로 활동해왔습니다.
당신이 이걸 밝히면서 겪은 위협은 없었습니까?
저와 제 가족이 직접적인 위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알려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러시는 미군 정보부 소속으로 유에프오 회수 프로그램과 비인간 생명체 존재에 대해 내부 증언을 통해 알게 됐다고 말함. 버쳇 의원은 유에프오 투명성 강화를 주장하며 공개 청문회를 주도함. 그러시는 위협과 은폐를 주장하며 공식 보호하에 증언함. 이건 단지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진실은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